우리가 읽은 이 삼 장의 내용, 이 내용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유다 백성들, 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지도력을 상실한 부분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메시지가 전달이 되고요. 그로 인한 심판으로 인해서 그 사회가 대단한 혼란, 영적인 혼란, 사회적인 혼란이 거듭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한 것을 제하여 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 이것을 제하여 버리신다. 무엇을 말씀하시는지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짚어주고 계시는데요. 이어서 보시면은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 선지자, 복술자, 장로 오십부장, 귀인, 모사, 정교한 장인, 능란한 요술자, 그들을 다 제하여 버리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열매는 공의와 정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그들의 생활 속에서 열매를 맺어서 나타내야 될 그 열매의 내용들이 그러한 일들이고, 그러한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러 지도자들을 앞세워서 그 지도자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역할들, 본분들 잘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그런 열매들을 잘 나타내기를 기대하셨는데, 당시에 이 유다 나라가 하나님을 멀리함으로써 그러한 모든 부분들을 다 상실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찾고 바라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제하여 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일 절에 먼저 이야기하는 부분은 양식과 물을 다 그것들을 제해버리겠다. 사람이 먹고 사는 일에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 먹고 마시는 것들입니다. 그것들을 하나님이 제하여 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이 절에서 보면 용사와 전사, 뭘 말할까요?
그들의 어떤 군사력, 군사적인 어떤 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재판관, 정치를 잘 감당해야 될 자들이죠. 이런 정치에 대한 것들, 선지자, 복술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인물들입니까? 타락을 하였던 그렇지 않든 간에 종교적인 일에 종사하는 자들입니다. 그런 일들도 다 하나님께서 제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오십구 장 귀인, 정교한 장인, 능란한 요술자, 지도자들, 그리고 또 경제적인 일들에 종사하는 이런 것들조차도 다 하나님께서 제하여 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사회가 그야말로 혼란, 마치 전복된 그런 형태로 사회가 나타나게 될 것에 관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절 가서 보시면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고 이웃이 잔해하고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다. 감당치 못할 그러한 준비되지 못한 그런 자들을 지도자로 삼으려고 하지만 그들 또한 나도 이런 일들을 할 수 없다, 하지 않겠다 하는 이런 사회가 임하게 될 것에 관하여서 계속적인 구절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에서 그러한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멀리함으로써 차차적으로 순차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일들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팔 절 가서 보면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다. 여전히 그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할 때에는 사회가 아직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마치 과거처럼 표현되고 있는 것은 그 사실이 피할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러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표현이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다, 유다가 엎드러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고 이렇게 하시는 이유에 관하여서 설명해 주시기를 팔 절 계속 이어서 보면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기 때문이다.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이나 그들이 행하는 모습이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 영광의 눈을 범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죄와 악에 대하여서 공의를 행사하심으로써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자기 백성들, 낮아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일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편으로는 인자와 긍휼을 통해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공의, 죄를 벌하시는 그 공의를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인데, 어떤 쪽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들의 하나님 원치 않는 삶을 끊임없이 살아가고 하나님 멀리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촉발시키는 그런 모습을 여기 표현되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이사야서 이 장, 이 장 육 절 말씀에서도 우리가 이런 비슷한 표현들을 어제 읽었었습니다. 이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이 자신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그들의 모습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없는 그런 민족들과 섞여서 전혀 그들의 거룩한 모습이 반영되지 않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가벼이 여겼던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버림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 이것이 이사야서 육 장, 이 장 육 절에서 표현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에서는 그들의 언행, 언행이 여호와를 거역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하고 엎드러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에 관해서 마치 그들은 어떤 것과 같냐 이렇게 말할 때 구 절 말씀에 보면 마치 소돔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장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 향해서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이렇게 말씀을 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일 장 십 절 말씀에서 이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이 도시는 유황과 불비로 말미암아 완전히 황폐하게 된 그 도시를 표현하죠.
멸망받아 마땅하고 죄로 인하여 심판받아 마땅한 그 형편들을 이야기할 때 마치 소돔 같고 마치 고모라와 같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마치 당시에 이 유다의 모습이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소돔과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소돔과 소돔의 모습과 같기 때문에 그들이 당하는 그 모든 재앙은 그들 스스로가 가져온 결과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잘못을 범하고 회개해야 할 자리에서 그 잘못에 관하여서 뻔뻔한 모습을 취하고 있고, 그 회개해야 할 자리에서 전혀 회개의 기색이 없는 그 백성들의 그런 참담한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 향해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나요? 십삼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실 것이다. 변론한다 이 말은 변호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마치 법정에 그들을 불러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너희들 다 내 앞에 나오라. 내가 너희를 신문하겠다. 내가 너희를 판단하겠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변론하러 일어나신다. 이렇게 표현했고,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일어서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백성들의 지도자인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하나님께서 마치 법정에 출두하시는 듯한 그런 표현들을 사용함으로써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그 심판에 하시고자 하시는 그분의 마음이 이 본문 속에서 표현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사람은 다른 것들을 항상 또 바라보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의존적인 존재, 의지하는 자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으면 항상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끊임없이 그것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면서 우리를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런 가운데로 우리를 몰고 갈 것이고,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는 끊임없이 죄의 굴레 아래 놓이게 되고, 마침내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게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을 떠나고 멀리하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 자들의 모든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어떨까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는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을 생각할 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더 무서운 건 뭘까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것들에 계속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기울이게 되면 우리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하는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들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구별받은 자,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로 살기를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을 끊기를 결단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이루는 모든 이들 가운데 특별히 앞서 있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본분에 힘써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 맡은 일들 하나님 앞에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또 이 하루를 주 앞에서 시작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저희들을 지으실 때 우리를 지으신 자로 의지하는 자로, 의존하는 자로 저희들을 지으셨지만 저희들의 마음의 부패함과 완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 하는 그러한 마음에 빼앗길 때 끊임없이 죄의 고리들을 따라서 저희들의 죄를 이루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들임을 저희들이 발견합니다. 우리의 실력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연약하고 별스럽지 않은 자임을 잘 기억하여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의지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뢰할 유일한 분이 되심을 언제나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리라고 하는 마음들을 언제나 경계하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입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하나님을 위하여서 바르게 선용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이 시간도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